음. 아, 잘하고 있어. 자, 자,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필라평통의 김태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링락 파크에 가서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홍보 영상을 찍을 계획입니다. 어떤 영상이 나올지 저도 되게 궁금한데요. 한번 가보시죠. 지금 잘할 수 있어?
네.
하이파이! 야, 가보자. 오늘은 필라델피아 시내에서 어, 필라델피아 시의원인 데이비드 오가 주관하는 반아시안 혐오 범죄 규탄 집회가 있습니다. 공공외교 일환으로 어, 필라평통도 함께 지역 커뮤니티 문제에 관여하고 동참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With our A A P I community. And we're here, we're here to say, regardless of what we go